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떤 소식입니까?
네, 국제적십자 위원회가 아조우스탈에서 나온 우크라이나 병사 수백 명의 전쟁 포로 등록을 시작했다고 발표했습니다. 50일 넘게 이어졌던 중국 상하이시의 봉쇄 조처가 조금씩 풀리고 있습니다. 페르디난드 봉봉 마르코스 필리핀 대통령 당선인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통화하고 두 나라의 관계 발전을 기대한다고 말했는데요. 이 소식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구촌 오늘 첫 소식, 먼저 우크라이나 소식부터 보겠습니다. 자, 아조우스탈 제철소에 있었던 우크라이나 병사들의 전쟁 포로 등록이 진행됐다고요?
네, 국제적십자 위원회가 우크라이나 마리우폴의 아조우스탈 제철소에서 나온 우크라이나 병사들의 전쟁 포로 등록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ICRC는 19일 발표한 성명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합의에 따라서 지난 17일부터 이 등록 작업이 진행됐고 현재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 포로 등록은 국제협약에 근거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1949년에 채택된 제네바 협약에 따르면 이 전쟁 포로는 인도적인 대우를 받아야 하고요. 포로를 사망하게 하거나 건강에 중대한 위해를 가하는 행위를 금지합니다. ICRC는 이 성명에서 제네바 협약을 근거로 ICRC 요원들이 아무런 제한 없이 이 포로 구금 장소에 접근할 수 있으며 이 면회 횟수나 시간도 지나치게 제한을 받으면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몇 명이나 이 포로 등록을 한 겁니까?
네, 국제적십자위원회는 이 성명에서 구체적인 숫자는 명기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부상병들을 포함해서 등록 작업을 시작했다고만 밝혔는데요. 전날 러시아는 지난 16일부터 투항한 우크라이나 병사들이 959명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이후에 아조우스탈에서 나온 병사들이 더 있다고요?
네, 러시아 군 당국은 19일 더 많은 우크라이나 병사들이 투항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 러시아군의 발표에 따르면 현재까지 아조우스탈 제철소를 빠져나온 우크라이나 병사들은 모두 1,730명입니다.
그러면 지금 제철소 안에는 몇 명이나 남아있는 겁니까?
정확한 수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이 지난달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게 이 마리우폴의 전과를 보고하면서 아조우스탈의 우크라이나 군인과 아조우 연대 대원 등 약 2,000명이 있는 걸로 파악된다고 보고한 바 있는데요. 이를 토대로 하면 200명 넘는 병사들이 아직 제철소 안에 있는 걸로 추산됩니다.
네. 자, 우크라이나 정부는 러시아와 포로 교환을 원하고 있는 거죠?
네, 하지만 러시아는 이들 중에 일부는 전범 혐의로 재판에 회부할 거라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18일 우크라이나에서는 전범 혐의로 기소된 러시아 병사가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예. 우크라이나 전쟁 후에 처음 열린 전쟁 범죄 재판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올해 21살인 이 바딤 슈시마린 병장은 지난 2월 28일에 우크라이나 북동부 수미주 추파 히우카 마을에서 자전거를 타고 가던 60대 비무장 남성을 소총으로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쉬시마린 병장은 이날 법정에 출두해서 자신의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검찰은 앞서 이 쉬시마리 병장이 최고 무기징역에 처할 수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네. 자, 이런 가운데 크이우 주재 미국 대사관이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네, 우크라이나 수도 크이우 주재 미국 대사관이 18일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미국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열흘 전인 2월 14일에 이 크이우 대사관을 폐쇄하고 대부분의 외교 인력을 폴란드로 철수시킨 바 있습니다.
네, 3개월여 만에 복귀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이날 성명을 내고 크이우에 있는 대사관에서 공식적으로 업무를 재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성명에서 석 달 전에 크이우 대사관 운영을 중단할 당시에 직원의 안전과 안보를 위해서 재배치하지만 우크라이나 국민과 우크라이나 정부, 시민사회에 대한 미국의 지원은 결코 중단되지 않을 것이고 우크라이나 주권과 영토 보존에 대한 약속을 다짐하고 크이우 복귀를 위해서 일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날이 왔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자, 오랫동안 공석이었던 우크라이나 주재 미국 대사 임명 소식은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네, 미국 상원이 18일 브리짓 브링크 지명자 인준을 만장일치로 가결했습니다. 앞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지난달에 3년 동안 공석이었던 우크라이나 주재 미국 대사로 브링큰 슬로바키아 대사를 지명한 바 있습니다.
네. 자, 크이우에서 철수했던 다른 나라의 대사관들 복귀 소식도 계속 들리고 있네요.
네, 점점 심각해지는 전황을 피해서 업무 장소를 옮겼던 프랑스, 이탈리아, 네덜란드 등도 속속 크이우에 다시 복귀해서 대사관 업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난 3월부터 체르니히우 임시사무소에서 공관 업무를 해오던 한국도 이달 초에 일부 직원이 크이우로 복귀해서 업무를 재개한 상태입니다.